안녕하세요, 쭈입니다. 제가 이번에 뷰티 제품 또, 어, 여러 개 구입을 했거든요. 이, 이번 라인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조성아 팩트. 아, 멘트가 막 꼬여. 나 뷰티를 많이 안 찍어봐가지고. 어쨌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뷰티 개봉기나 이런 거는 찍어본 적이 없는데 우선 요렇게 시켰어요. 이번에 조성아 선생님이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반말을 하긴 좀 그렇고 어떻게 어쨌든 <laughs> 애매하지만 이렇게 라인으로 이번에 시켜봤어요. 그동안에 써보고 싶었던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시켜봤는데 립 플러퍼라는 것도 이렇게 사은품으로 같이 왔네요. 아마 얘랑 뭔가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저 뷰티 전공이 아니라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잘 읽어보고 이건 또 뭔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뭔가 특이한 게 많네. 우선 개봉기는 이 정도입니다. 요거는 사은품. 얘도 요거 시켜서 딸려왔어요. 근데 이게 클렌징 세럼인데 음, 좋다라는 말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음, 과연 또 제 피부에 잘 맞을까 어, 걱정을 하면서 어쨌든 얘를 우선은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렇게 주문을 했고, 이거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나 많이 유명한 제품이죠. 대왕 쿠션. 이영자, 이영자 <laughs> 선배님? 이라고 할게요. 반말로 하기는 애매하고 개그맨이시니까 어쨌든 이영자 선배님이 들고 나와서 유명한 팩트 대왕 쿠션. 이거 진짜 어디 제품인지 너무 궁금하고 너무 갖고 싶었던 전지적에서 나와서 쓰고 계셔서 진짜 저거 어디 거지? 막 이러면서 되게 사고 싶었는데 역시 조성아 선생님 라인으로 쓰시더라고요. 되게 절친이신 것 같던데. <laughs> 어쨌든 자, 요 라인 제가 제일 궁금한 제품이 요거였는데요. 이게 하나는 저거예요. 이거 하, 얘가 쉐딩이고 글씨가 잘 안 보여. 얘가 쉐딩이고 얘가 contour peach라고 해서 콧대를 세우는 그런 제품인데, 저처럼 화장이 이렇게 전문적으로 잘 못하지만 전문적으로 하고 싶고 이제 뭐 촬영도 많이 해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좀 간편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얘는 처음 나올 때부터 되게 사고 싶었던 제품이거든요. 이번에 어떻게 또 구성 잘 맞춰서 제가 또 얘 두, 얘 두 개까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립 제품인데 제가 웬만한 립 제품은 제가 입술에 좀 각질이 심한 편이어서 되게 고민을 하면서 제품을 사거든요. 근데 요, 요 아이는 어떻게 제 각질이 부각이 안 되게 잘 될지 한번 그걸 중점으로 해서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뷰티 설명을 잘 못해서 애매하긴 할 건데 우선은 요렇게 조성아 선생님 라인으로 다 주문을 했으니 이번에 한번 제가 어, 뷰티를 제가 잘 못하지만 이 제품을 쓰면서 한번 또 같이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많이 부족하지만 <laughs> 기대를 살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저 진짜 이게 뭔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설명을 읽었는데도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요 아이가 너무 궁금하니까 요거까지 해서 같이 이렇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